입니다.
켰어?
네.
넌 저기 봐.
이거 돌려줘.
내일이요?
아, 근데 마우스가 웃긴 게 이거 하려면 이게 여기로 와야 되는데 저기 있어. 맞지? 뭔지 알지?
네, 어차피 제가 내일 그 차에 실리나? 예, 실리긴 해요. 많이.
안녕! <laughs> 글이 올라오고 있길래 안녕!
아, 세팅 중입니다.
네, 세팅 좀만 할게요, 여러분.
네, 소리랑 놀고 계세요.
잠시만요.
아, 크진 않아요.
<laughs> 그러면 개인기 시간을 또 가져야겠구만.
아, 그래요? 그래서 스파크 밴에 들어간다면
보여요? 개인기 하는 것처럼? <laughs> 보여요?
스파크 밴에 들어간다면 바로 끌고 가겠습니다.
<laughs>
두 개.
잘했다 방금.
네.
뭘 잘했어?
고맙습니다, 사장님. 내일 뵙겠습니다.
이거 보여줄게요. 여기 화면으로 봐요. 여기로 이따가 나오면.
네, 네.
시작하자마자 122명 누가 기다리고 있었나 보다. 들어오세요.
야씨.
132명.
우와, 아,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응. 저 소리를 지워야 돼.
자자자. 이렇게 뒤로 보여줘야겠다. 네, 잠시만요, 여러분.
오.
마우스 이쪽에 주죠?
좀 할게.
거기 노트북 그쪽 하면 되니까.
그러자.
마우스 나 좀 주죠. 너무 잘 봐봐. 무서워. 됐다.
무선 마우스 하나 삽시다.
사자. 송동명 씨 얼굴에 안 치워 얼굴이.
<laughs>
<laughs>
우와, 이거 시작하자마자 오늘 150명 들어옵니다. 지금 150명째.
헐.
대박이다.
우와, 대박입니다. 지금 오늘 시작하자마자 그냥 열자마자 150명 찍고 시작합니다.
아니 근데 야구 강의실 유명해요. 저희 방에서도 야구 강의실 얘기 나와요.
아니
아, 진짜요?
네.
뭐 이거 오늘
어디 방에서요?
저 방.
Afreeca TV.
네, TV에서.
아, 그래요?
집에 있는 방.
재밌는 방 말고.
어쩌면 오늘 최고 시청자를 찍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열자마자 300 몇십 명 들어왔었거든요.
그때 몇 명이었죠?
370명인가? 자, 시작합시다. 다 같이 시작. 아저씨 야구예요.
아저씨 야구해요.
야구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박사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햄찌입니다.
남성훈 번갈아님 구독
아니요.
여기 보고 한 거예요?
감사합니다.
아니, 카메라 보고 해야지. 카메라 보고.
<laughs> 아, 그래요?
알겠어요.
아, 촌스럽게 왜 이래요, 진짜.
아, 왜 그래?
감사합니다.
네.
아, 정말 왜 이래?
감사합니다. 네.
네, 인사하세요.
양호하십니다.
네.
소리예요.
네, 안녕하세요. 자, 손님들이 많이 들어오고 계시니까 지금 170명째 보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인사 대충 보고, 여기 보이죠? 이제 보면서 한 명 한 명 인사 좀 해주세요. 170명한테 할 수는 없으니까 한 10초만 하겠습니다. 정예율님 안녕하세요.
김민님 안녕하세요. 아무나 읽어요, 보이는 거.
아무나 읽어요, 아무나.
김범수님 안녕하세요.
이찬 박상준님 구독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그렇게 해서 쭉 도는 거예요. 계속 이렇게.
아, 그렇게 해서 보는
알겠죠?
동현님
네.
거예요?
안녕하세요.
문주원님 안녕하세요.
준이님 안녕하세요.
양지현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자, 다음 빨리빨리. 10바퀴만 돕시다, 10바퀴.
민주님 안녕하세요.
네, 거꾸로 파티님 안녕하세요.
슈카님 안녕하세요.
김정은님 안녕하세요.
이찬님 안녕하세요.
<laughs>
잠깐, 신인태님께서 2,000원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계속 갈까요? 야, 김민님 안녕하세요.
신인태님 후원 2,000원
신인태.
네, 누구요?
감사합니다.
신인태, 제가 아는 신인태 같은데?
친구분이신가요?
아니요.
영상 편지 하나 하세요. <laughs>
그럼 2,000원 갖고 안 될 것 같은데.
이희성 코치 후배예요.
아, 그래요?
예.
네, 알겠습니다.
맞을 겁니다, 아마.
자, 벤토스님도 안녕하시고요. 다들
김광현님 안녕하세요.
이준구님 안녕하세요.
가브리엘님 안녕하세요.
아, 이름 좋다, 이준구님.
안녕하세요. 네, 좋습니다.
신세계.
오늘, 예, 여러분 오늘,
<laughs>
<laughs>
<laughs> 네, 여러분 오늘 시작하자마자 180명을 넘게 찍고 바로 시작합니다.
와.
역시 야구광 씨는 핫하네요.
핫하, 핫해. 응, 핫하다는 걸 인증하는 거야, 지금.
감사합니다.
네네네. 와, 짱입니다. 이게 글러브 우트예요. 네.
네.
원래 이거 좌우반전 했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자반전 했잖아요.
좌우반전 한 거야 지금?
했다, 했다. 네.
아, 그래. 와, 김광현님 안녕하세요.
광현이다.
제 5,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김광현님 후원 5,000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오늘도 파이팅!
네, 여러분, 190명 찍고 있습니다. 왠지 시작하자마자 200명을 찍고 시작할 것 같은데요. 여러분,
기분이 너무 좋아.
앤디전님
저 이렇게
아직까지 구독을 안
구독 감사합니다.
느린 것 같지 않아요?
누르셨다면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달라요.
네, 좀 다 달라요.
시간차.
다.
아, 그래요?
네, 조금씩 조금씩 달라요.
아마추어.
네. 와, 역시
<laughs>
인정.
<laughs> 오늘 야구광이시 이벤트 또 진행한다고 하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또 들어오셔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인정합니다.
아, 일단 먼저 시작하기 전에 제가 잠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이게 보면 댓글이 지금 200명쯤 되면 있잖아요. 읽을 수가 없어요. 엄청나게 빨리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만약에 못 챙겨주는 한이 순간들이 있어도 너무 섭섭해하지 마시고 꼭 저희가 댓글 읽어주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댓글 치시면 눈에 밟히면 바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야구광이시 이벤트 데이를 시작합니다. 와!
예!
네, 저희가 전에 메이저 데이를 시작함으로 인해서 무슨 데이, 무슨 데이, 무슨 데이 해갖고 오늘 야구광의 시까지 왔습니다. 여러분들 야구광의 시 데이를 되게 되게 기다리셨을 거라고 저는 아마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저 기다렸어요.
네, 다들 기다렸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오늘 저번에 우리 수원 갔을 때, 그죠? 수원 갔을 때 촬영하러 갔다가 제가 쫄랐습니다.
네.
야구광의 시 한번 합시다.
음,
그랬더니만 손동면 사장님께서 흔쾌하게 그냥 그럼 그럽시다. 이렇게.
오늘 비도 엄청 많이 내렸는데.
네, 저희 사무실까지 2시간 걸렸대요.
맞아요. 어떻게 오셨어요?
와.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우리 또 구독자를 위해서, 아저씨하고의 구독자를 위해서 여러분 이렇게 2시간에 걸쳐서 온 우리 손동면 사장님을 위해서 여러분 소리 질러! <laughs> 이거 해야 돼! 이거 무조건 해야 돼! 소리 질러! 예! 자, 기다려보세요. 이제 10초만 기다리면
이제 이게 올릴 거예요.
봐봐, 이제 올라온다.
재밌는 일이 펼쳐집니다. 10초, 8, 7, 6, 5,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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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올라온다, 올라온다, 와!
와.
<laughs>
귀여워.
대박.
와,
대박.
귀여워.
네네네.
너무 좋아하시네요.
와.
나 이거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아요. 너무 계속 올라오죠, 계속 올라오죠. 예, 날라오죠. 난리 나죠, 난리 나죠.
귀여워. 아니, 구독자분들 너무 귀여워.
와. 네, 우리 구독자분들은 굉장히 단합력이 좋아요. 단합력이 좋은데 기왕이면 우리가 평소 때 이벤트 안 할 때도 좀 이만큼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지금 210명 보고 계시거든요.
오늘 진짜 와, 대단하다.
와.
보통 평균 몇 명이나 보세요? 보시면?
원래 그냥 이벤트 아니면 30명.
보통 이제 이벤트 안 하면 많을 때 아니죠. 많으면 한 50명 정도 보고요.
50명.
예, 평균 한 30명 정도 보고요. 그리고 이벤트 Day 때 초반에는 이렇게 210명 이렇게 넘기 시작을 안 해요, 우리가. 그죠?
맞아.
초반에 켰을 때는
아, 정말요?
네,
120명에서 슬슬 올라가.
초반 시작했을 때의 수치상으로 지금 역대급이에요.
아, 등남 감사합니다.
네, 등남을 아시네요.
어떻게 알지?
집에서 계속 애 보고 있습니다.
아, 네, 아줌마 야구회님께서 갓구광이시.
<laughs>
네, 와.
나 아줌마 야구해요 했는데 뜨끔했어, 나.
갓구광이시.
네.
왜요?
뭔가 사람들이 나 자꾸 아줌마라 그러고 이모라 그래가지고.
네, 민영님 저 실시간 처음 봐요. 네, 벤투스님 예고 없이 불시 이벤트 하시면 됩니다. 네, 좋아요.
오늘은 상품이 몇 개죠?
아, 큰일 났다, 진짜.
이씨, 큰일 났다. 여기, 이미 안다.
알아. 아, 뭐예요?
뭐가요?
여기.
여기.
<laughs>
<laughs> 이미
아,
아는 분이 있네.
안다. 아, 어떡하지?
아.
괜찮아요. 어쩔 수 없어.
이렇게 할까요? 네. 네, 여러분, 오늘 이벤트 어떻게 진행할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상품 몇 개?
상품이
어마무시.
어마무시하죠. 지금 저희가 총 7가지의 상품을 준비했습니다.
엄마 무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한 명씩 좀 들어보시죠.
와.
예, 에코백부터 하나씩 다 들어주세요.
아, 난 이 에코백이 너무 좋아.
저도 이거 주세요.
걔는 에코백 아니에요?
너 갔잖아.
가져갔잖아.
저 이거 말고 이거밖에 없는데요?
아, 이거 에코백 아니에요. 글러브 주머니에요. 네.
나 글러브 주머니.
<laughs> 에코백이요.
이거 글러브 좀.
자, 이거 하나씩 붙여주세요. 이렇게.
뭐죠? 아, 네네.
네,
대박.
저 이거 방에 붙여있어요.
알겠습니다.
제 방에.
아, 진짜요?
나는 없는데.
가슴에 붙이고 합시다, 양원 씨.
네, 가져가세요.
감사합니다.
저 하나 주세요.
여기가 더 잘 보여.
아니.
<laughs>
네.
<laughs>
자, 붙이고, 야, 자, 요거 들어주세요.
자, 그럼요.
야, 또 준비해갖고 왔어요. 우리 손 사장. 자, 이거 하나씩 다 들어주세요, 빨리.
네. <laughs> 네.
네, 하나씩 다 들어주세요.
이씨.
자, 일단, 여러분, 첫 번째 상품입니다. 요거, 야구광의 시 에코백입니다.
아, 저희 거 한 게 아니고 블루리프 협업.
네, 블루리프 협업이랍니다.
네, 블루리프라는 가방 브랜드.
예, 가방 브랜드랑 협업한 겁니다.
네. 거기랑 협업한 거예요. 네.
네.
저 이거 지금 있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저 토요일에 정모인데 이거 메고 갈 거예요.
어디를?
정모할 때.
아, 정말 때.
네. 이거 너무 좋아요.
네.
진짜.
저도 쓰고 있어요.
일상생활에서도 쓸 수 있어.
저도 쓰고 있습니다.
응, 이거 진짜 좋아.
너무 이쁘죠?
이거 진짜 잇 아이템.
야구광의 시 에코백. 이게요, 여러분, 생각보다 쓸모가 되게 많아요. 이게 여자들은 그래도 그냥 뭐 이것저것 갖고 다녀야 되니까 쓸모 있겠지만 내가 뭔 쓸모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되게 쓸모가 많습니다.
<laughs> 이게 이 천도 두꺼운 걸로 했고요.
네.
다음에 안쪽에 보시면 하나 더 있어요.
튼튼.
네네네.
응.
이런 식으로.
미니 주머니.
브루리프에서 신경 많이 써주세요.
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거 놓을게요. 자, 이게 첫 번째 상품입니다.
네.
요거는요, 여러분 어떻게 드릴 거냐면 말이죠. 일단 오늘 이제 저희랑 소통을 하시다가, 와, 말씀드리는 순간 230명을 돌파했습니다.
우와.
우와, 대박입니다.
지렸다리. 지렸다리, 지렸다리.
230명. 지렸다, 진짜. 자, 요거는요, 어떻게 드릴 거냐면요. 이렇게 저희랑 소통을 하시다가 저희가, 여러분들 예쁜 말 하는 채팅창 보이면 저희가 마음에 드는 사람 그냥 무작위로 뽑겠습니다. 오늘 상품이 되게 많아요. 총 7종류가 되기 때문에 이거를 뭐 하나하나 뭐 퀴즈 내고 뭐하고 뭐하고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일단 우리가 4명이니까 에코백 4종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채팅 치다가 이거 너무 센스 있다.
한 사람씩?
이 채팅 너무 센스 있다. 이거 너무 이쁜 말이다. 이러면은 저희가 찍어서 그분 그냥 드리겠습니다. 한 사람당 한 개씩 그냥 찍어서 드릴 거고요. 자, 두 번째 걸 말씀드릴게요. 야, 돌아서는 물립니다. 잠깐만요. 여기서 멈춰서.
진짜 멋있네.
다 멈추다.
마이크가 이상해. 설마.
여기서 다 멈춰있네요. 여기서 주저앉는 거예요.
이게
이게 지금
마이크
잠시
잠시 각자 시간을 가져볼게요.